자, 부부 재판입니다. 부부 재판. 제가 피고예요. 제가 피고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철님께서 저를 고소하셨어요.
억울해요. 억울해서 못 살겠습니다.
일도 <laughs> 오늘 여러분들은 판사가 되어서 이따가 이제 저희의 이야기를 다 듣고 투표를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형도 때릴 거예요, 형. 판사님 입장하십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자, 착석.
재판장님들 선서 한번 하고 가시죠. 선서! 나는 지금 이 순간부터 재판함에 있어 객관적이고 정직하게 재판을 할 것을 약속합니다.
여러분 선서하신가요? 오늘 정말 객관적으로 판결을 내려주세요.
네, 재판장님 시작하겠습니다.
집중해주세요, 여러분.
제 삶이 너무 억울하고 분해서 죽을 것 같은데 부디 현명한 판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부부는 어떤 관계입니까? 평생 사랑만 하는 부부가 있을까요? 아니요. 사실 현실적으로 부부가 이제 결혼을 하고 부부가 관계를 이제 3년 이상 이제 관계를 유지하다 보면 더 이상 사랑하는 걸로 지속될 수 없습니다.
네.
3년차 이상의 부부는 험난한 세상을 같이 헤쳐나가는 전우죠, 전우. 내가 왜 죽을 것 같고 억울하냐. 우리 와이프가 너무 게을러서 일을 너무 조금 하고 육아도 안 하고 도대체 하는 게 뭔가 너무 억울해서 제가 고소를 했습니다. 재판장님, 이제 증거물 제1호를 제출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 증거물 1호, 우리 왕쥬의 시간표입니다.
10시까지 잡니다. 그 다음에 아침 준비.
아침에 일어나서 핸드폰 좀 하고 이제 출근을 하겠죠. 11시에 저랑 같이.
유튜브 시청, 점심, 유튜브 시청, 유튜브 시청, 유튜브 시청, 유튜브 시청.
건우 하율이 하원, 저녁 식사. 일단 한 1시에 집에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1시부터 또 뭐하냐?
넷플릭스 시청, 넷플릭스 시청, 넷플릭스 시청.
이제 잠에 들죠. 새벽 4시에. 그러면은 제 시간표를 한번 봐주시죠.
아침 6시에 일어나서 명상, 운동, 책 읽기, 아침 식사, 출근 준비, 이메일 정리, 결제, CS 관리, 노션 정리, 마무리.
이제 저녁 건우 하율이 놓아주기, 건우 하율이 입히기, 재우기.
언제 끝나요? 빨리 좀 끝내면 안 될까? 나 지금 답답하 뒤질 것 같...
그만큼 제가 하는 게 많다라는 뜻이죠.
거기까지인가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아, 진짜 제가 정말 보면서 어이가 없었습니다. 증거물 1호 완전 자기 마음대로 작성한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존경하는 재판장님. <laughs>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일어나서 하는 게 뭐죠? 이거 명상이요?
명상.
명상하시고요. 그죠? 핸드폰 보기. 딱 일어나자마자 눈 뜨면 제일 먼저 하는 거 핸드폰 보기. 그쵸? 핸드폰 봅니다. 이제 핸드폰 어디 베개 밑에 막 이렇게 찾는 거 이런 거 하시잖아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저는 거실로 나갑니다. 거실로 나가서 아이들이 옷을 제대로 잘 입고 있는지, 가방에 들어있는 게 잘 들어있는지, 이런 거 먼저 제일 먼저 확인을 한다고요.
뭐라고?
어? 아침에 샤워하시죠?
네.
저는 아침에 샤워도 안 해요. 왜? 샤워할 시간이 없어서. 하루가 진짜 빠듯해서 샤워할 시간을 아끼고 아끼는데 그 시간에 뭐 한다고요? 샤워! 그리고 우리 출근했어요. 아까 뭐 유튜브 시청이라고 하셨죠? 시청 물론 합니다. 유튜브 시청. 그치만 그거는 저의 일이에요. 분석 통계 보고 왜 내 구독자 수가 떨어졌을까? 그렇게 하다가 오후에 1시, 2시 이렇게 되잖아요. 제가 집에 가요. 방송을 켜고 우리 재판장님, 그 다음에 기철님, 집에서 청소하고 빨래하고 설거지하고 이런 집안일들 일하는 거라고 인정하십니까?
일을 인정하죠.
인정하세요?
인정하죠.
오케이, 인정하시죠? 생방을 켜고 빨래를 개고, 제가 막 하원하는 시간까지 빨래도 열심히 개고 막 하는데 아, 다 못 끝냈는데 하면서 애들 하원 시간 돼가지고 애들 데리러 가는 날도 있고 막 그래요. 그러고 나서 애들 데리고 왔어. 그 다음에 이제 기철이 퇴근해. 그러면 저는 또 사무실에 출근을 합니다. 세상에 또 방송하죠. 이것도 내 일이잖아. 방송해. 그럼 끝나고 나서 집에 이제 가면 새벽 1시 막 2시 막 이런다고. 그 다음에 이제 딱 집에 가서 애들 가방 수건 같은 거 빼고 막 이런 거 하고, 그러고 나서 3시 넘어서 자요. 아침에 저 몇 시에 깨우세요?
9시에 깨웁니다.
애들이 9, 저 3시에 자요. 9시에 일어납니다. 3시, 4시, 5시, 6시, 7시, 8시, 9시, 6시간 잡니다. 저 연애 해봤으니까 아실 거 아니에요. 저는 원래 10시간 이상 자던 사람입니다. 6시간밖에 못 잔대요. 세상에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2.
10시간 이상을 자던 사람이 갑자기 6시간 맨날 눈 밑에 이렇게 다크서클이 막 이렇게 어?
재판장님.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 질문을 한 번씩 해주세요. 질문을 좀 해주세요. 왕쥬님은 이름 없는 집안일을 다 하시는 거죠? 물론 제가 다 하는 건 아니고요. 7대3?
7대 3이요?
7대3?
어제 설거지 누가 했습니까?
저녁 설거지 하셨죠? 저 점심 설거지 했어요.
네.
그저께 쌓여있던 점심 설거지.
어제 밤에 빨래 누가 했죠?
그러니까 건조기만 돌렸던데요? 안 개잖아요. 그거 누가 개요?
개는 거는 한 8대 2.
방송 안 하시는 날은 왕쥬님이 등원시키나요? 그건 아니고요. 제가 요즘 방송이 <laughs> 원래 수요일 목요일인데 화요일도 하고 있고, 그리고 목요일 날 또 저녁에 늦게 끝나잖아요.
제가 네. 자, 여기서 제가
그러면 금요일 날은 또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어요.
왕쥬님이 수요일 목요일 이거 꾸준히 방송하신 지 꽤 됐죠.
네.
그 당시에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게 너무 랜덤으로 하니까 나도 안 될 것 같고 진짜 수요일 목요일은 무조건 방송을 하게 해줘. 대신에 너도 혼자서 애들 보는 게 힘드니 월, 화, 토는 여보가 애들을 봐주기로 했고 수, 목, 금은 제가 애들을 봐주기로 했습니다. 근데 지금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누가 보죠?
기철님께서 보시는데 제가 아예 안 보는 건 아니죠.
자, 일을 하는 거 좋은데 이제 약속을 했으면 그 약속을 지키고 일을 할 거면은 차라리 이제 또 여기 혼자 이제 낮 시간에 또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컨텐츠
제가 안 쉬고 뭐 하는데요? 10시부터 1시까지?
유튜브 보죠.
일하는 거라니까요.
증거물이 또 있는데 <laughs> 이거 지금 보여줘도 돼?
아, 하세요. 하세요. 증거물.
아, 네.
기철님께서 제시하신 증거물 2호입니다.
여보 뭐해?
머니게임.
머니게임 본다고?
일을 하고 있는 자세가 옆에서 봤을 때 저게 일이라고 생각이 들겠냐고요, 여러분. 공책을 하나 갖다 놓고 이러면 내가 진짜 야, 얘 유튜브 보면서 진짜 공부하는구나.
나는 어떻게 하면 요런 대형 컨텐츠를 할 수 있을까? 4번님은 구독자가 이만큼 오르고 6번님은 구독자가 이만큼 떨어지고 이런 걸 보면서 약간 분석을 하는 요런 느낌이지. 결혼할 때 물 한 방울 안 묻힌다고 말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그런 말을.
그런 말 안 했습니다.
안 하더라고요. 제가 증거 제출할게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날짜가 써있어요. 2021년 4월 19일이라고 여기 써있거든요. 뭐하죠? 빨래개요. 그쵸?
네.
자, 여기 보세요. 20일 방송이에요. 20일.
네.
뭐하죠? 빨래개입니다. 23일 낮 방송. 자, 뭐하죠? 설거지합니다. 26일. 이거 뭐하죠? 설거지합니다. 여러분.
저는 방송을 안 해서 그렇지 저도 합니다.
아까 전에 제가 유튜브 보고 있는 영상 농땡이를 피우고 있다?
네.
약간 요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오늘 틱톡을 처음으로 만들었어요.
네. 네.
틱톡 사진을 올렸어요. 자, 증거물 제출합니다. 인스타에 업로드했던 게시물입니다. 팔로워가 8, 9명이야, 9명.
네.
나도 이제 틱톡 할 거야. 뭐부터 해야 되지? 이러고 올렸어요. 영상을 4개나 올렸어요. 오늘 틱톡에. 719명 영상 4개 올리면서 23만 조회수. 영상이 23만 조회수. 존경하는 재판장님, 아이디는 언과지입니다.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저는 오늘로 예를 들었죠.
네.
그렇지만 제가 평소에도 이렇게 하루 하고 있다라는 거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네.
여러분, 제 눈 보이세요? 이거 봐, 이게 바로 피곤한 눈이라고. 너무 오늘 하루 고생했다.
어제랑 오늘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유튜브 왕준의 패밀리 최근에 영상이 언제 올라갔죠?
저번 주 금요일날 올라갔습니다.
왜 그렇게 업로드 날짜가 뜸할까요?
영상을 안 찍으니까요. 그 대신 왕쥬 채널의 영상이 원래 2개 올라가야 되는데 3개, 4개씩 올라가잖아요.
네.
그리고 원래 이번 주도 올라가려고 했었어요. 이 영상이 있었어요.
네.
근데 이제 이게 약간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오늘 이번 주에 못 올라가게 된 거지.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뭐 왕쥬님이 프리랜서인 거 좋아. 고소를 하는 이유는 저희는 또 가족이지 않습니까? 한 사람만 몰아서 하면 안 돼요. 아침부터 잠자기 전까지 전 진짜 단 10분의 자유시간이 없습니다. 아까 제 스케줄 못 보셨어요?
지금 여기서 유튜브 시청 기록 공개 가능하세요?
네.
그 영상에서 유흥의 느낌에 나는 영상이 단 하나도 없을 거를 자신하세요?
자신합니다. 한 번만 확인해볼게요. <laughs> 최근에 이제 제 가슴에 이제 받고 사는 이제 명언 같은 건데, 고통을 즐겨라. 요즘 그냥 너무 힘드니까 이거 어차피 피할 수 없으면 이 고통을 즐기자. 그래서 스트레스 받는 모든 스트레스를 즐기고 있습니다. 제가 오해하고 계신 거 첫 번째, 기철이는 집안일을 안 하고 집안일은 왕쥬가 다 맡아서 한다. 이거 아닙니다. 왜냐면은 지연이는 방송을 키고 지금 집안일을 하기 때문에 누가 집안일 하는데 증거 남기고 증거합니까?
증거 있습니까?
이거는 제 계정이 아닙니다. 애들 재워놓고 청소해놓고 저러고 자고 있는데 왜 이렇게 안쓰럽냐 우리 여보. 다 제가 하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네.
비율.
빨래는 거의 한 9대1 정도 하는 거고.
네.
비율 7대3.
청소 그런 것까지 다 따지면 나 솔직히 5대5도 약간 부족하다고 생각해.
와, 진짜 양심 있으십니까?
진짜로. 여보, 청소기 마지막으로 언제 돌렸어?
와. 아, 제가 너무 바쁘게 살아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요.
일을 당연히 서로 같이 해야 되죠.
근데 기철님 정도면 많이 도와주는 것 같은데, 많이 도와주시는 것 같은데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거는 함께의 일이지 기철이가 저를 도와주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기철님 방송하면서 청소 힘드신 건가요? 저는요, 방송을 못하는 이유가 너무 힘들어서 못해요.
재미로만 봐주세요 라고 써놨기 때문에 제가 이 진짜 얘기를 하면 재미가 아닌 진짜 이러고서 법정에 가야 할 그런 이야기들도 있는데 우리 재판장님들과 함께 웃으려고 요 정도 이렇게 좀 하는 거지 저도 진짜 할 말이 많습니다. 현명한 판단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벌 줄 사람 선택하는 거예요. 오늘의 벌은 염라대왕 라면 먹기 형입니다.
우리 원래 이게 우리가 또 없어야 투표에 집중을 할 수 있다고.
자, 투표 종료하도록 할게요. 누구에게 벌을 줄까요? 우와! 우와!
저의 억울함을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염라대왕 라면을 내가 먹기를 <laughs> 먹방을 그냥 보고 싶었던 거야.
여기 맨 위에 오른쪽에 보시겠지만 저희가 어느 정도 서로 사전에 이제 얘기한 내용이고 하다 보니까 막 사적인 감정도 슬쩍슬쩍 올라오고 막 그러지 않아요?
네네.
저희가 또 각자의 입장을 대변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 채팅창에 굉장히 예민합니다.
맞아요. 자, 이번에는 그러면은 형량. 정말 여러분 정말 진짜 너무하십니다. 어떻게 이게 하나도 없냐?
사건 번호 2021만 512 판결하겠습니다. 피고 왕쥬는 게으르고 책임감 없는 모습으로 원고 노기철에게 피해를 입혔으며 시청자들의 민심마저 편을 들어주지 못하였으므로 염라대왕라면 국물까지 다 먹고 1분 동안 물 안 마시기 형에 처한다. 탕탕탕.
<laughs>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진짜예요, 진짜. 지금 이거 냄새 엄청 독해. 네, 이 라면을 먹으면서 제가 반성을 하도록 할게요.
우리 왕쥬님께서 일을 하실 거면 말로만 하시는 게 아니라
나 진짜 억울해. 이거
잠깐만. 두 번째부터 뒤져요.
와, 판결 진짜 그지 같네.
<laughs> 반성하시는 거죠?
아니, 정말 제가 잘못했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빨리 먹어. 막 흑기사 흑기사 흑기사.
아, 진짜? 여보, 진짜 매운데?
와!